오셨습니까? 뚱뚱한 비보이 김스승입니다. 어, 제가 충격적인 소식을 가져왔어요. 최근에 제가 갑자기 진짜 버스를 탔는데 발가락이 아픈 거야. 엄지발가락이. 어? 엄지발가락이 왜 아프지? 근데 버스 탈 때는 뛰어서 탔는데 내릴 때는 쩔뚝거리면서 내렸어요. 그리고 못 걷겠더라고. 이게 너무 아파서. 아, 이게 뭐지? 병원에 갔습니다. 피검사를 했는데 와, 충격적. 통풍일 수도 있다는 거죠. 그 피 검사 결과. 그리고 통풍이 대부분 이제 엄지발가락에 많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하필 엄지발가락이야. 또 부었어. 아니 그럼 그럼 내가 통풍인가? 어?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 통풍은 좀 고기 많이 먹고 맥주 먹는 사람들한테 걸리는 건데 내가 어떻게 통풍이냐고. 고기를 많이 먹죠. 하지만 전 맥주를 먹지 않습니다. 소주를 먹습니다. 왜 통풍이지? 내가 통풍이야? 근데 또 콜레스테롤 수치가 또 높게 나왔대요. 그래서 와, 일단 이 수치표를 한번 보시죠. 자, 보시면 여기 이게 이게 요산 수치인데 구 점 영이거든요. 근데 정상 수치가 칠 점 영 미만, 한마디로 요산 수치가 높다. 이 통풍일 확률이 높다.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에이치디엘, 이게 좋은 콜레스테롤인데 이게 삼십구인데 정상 수치는 아 육십 이상, 육십보다 높아야 되는데 좋은 콜레스테롤은 너무 낮아. 이게 문제죠. 이제 이게 중성지방인데 이게 이백구십칠인데 정상 범위가 백오십, 백오십보다 낮아야지 노말, 정상이란 뜻인데 거의 두 배 가까이 나간다는 거예요. 이게 삼백이 넘으면 이 약을 준대요. 그러니까 이게 고지혈증이라고 해가지고. 근데 이것뿐이 아니야. 충격적인 게 또 있지. 이건 정상이 나오긴 했는데 보면은 당뇨 이게 삼십구에서 사십칠, 이 삼십구에서 사십칠이면 위험군인데 내가 삼십팔이잖아 지금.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거 이건 또 뭐냐? 이것도 당뇨인가? 이것도 뭔지 몰라요. 영어라서. 오 점 육 퍼센트인데 진짜 딱 오 점 칠부터가 고위험군인데 오 점 육. 이거 위험하다는 거지. 네, 보시다시피 이렇게 의학적인 돼지가 되었습니다. 살을 빼야 되는데 살면서 처음으로 이제 식단하고 운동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한 달 뒤에 다시 피검사를 할 예정인데 그때까지 열심히 한번 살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더 과감하게 보여주는 거야 너. 좀 더 특별하게 춤을 추는 거야 너.
One, two, three. Crystal clean, original new.
음악에 널 맡겨 주문을 걸어봐 yeah.
Quality is what we give to you. A new generation, a whole new style. Great preparation with a brand new heart.
조금 더 다가와 이 순간을 catch.
On your mark, set, ready to go. Can you feel it in your body? This A S flow.